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일 년 만에 일 년 전에 사용했던 삼성 노트북을 꺼냈는데요. 이렇게, 어, 부팅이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출장을 갔고요. 음, 지금 보시면 이제 어떤 문제가 있는지는 솔직히 모르는 거죠. 어차피 이쯤 되면 단순히 윈도우가 손상됐다고 판단하는 거고요. 바이오스에 들어갔더니 정상적으로 인식을 해요. 그런데 윈도우를 설치하려고 하니까 전혀 진행이 안 돼요. 고장이 난 거고요. 그래서 이제 후면 덮개를 열어서, 어, 백업용으로 사용하시던 이제 하드디스크가 있어요. 이거 먼저 분리를 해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방식이 아닌 이제 사타 방식으로 하려고 이렇게 분리를 하는 건데요. 여기에, 어, 교체를 할 거예요. 당연히 고장난 저장 장치는 분리를 해야겠죠. 어, 후면 덮개 전체를 열고 그 다음에 배터리도 분리를 해요. 안정적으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속도도 빠르고 그동안 잘 사용하셨을 텐데 어차피 용량도 부족했어요. 동일한 방식을 선택하시더라도 저희가 현장에서 가능하신데, 어, 보다 더 안정적인 방법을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백사십 기가 용량으로, 어, 가이드에 단단히 고정을 해서, 어, 조립을 다시 해드렸고요. 마찬가지로 바이오스에 들어왔는데 정상적으로 인식을 하고 있죠. 어, 앞에서는 이제 두 개의 저장 장치가 있었는데 지금은 딱 하나만 보이고 있어요. 곧바로 부팅 순서를 바꿔서 이제 윈도우 십으로 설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인터넷도 무선으로 바로 연결할 수가 있었고, 어, 모든 드라이버는 자동적으로 설치가 됐어요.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고요. 어, 부품은, 컴퓨터는, 노트북은 언제든지 고장날 수가 있어요.